한 바퀴 돌아주세요. 나타났다. 안녕, 안녕, 안녕. 옆으로. 박수, 박수. 네, 안녕. 쭉 밑으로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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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하트. 한 춤춰보자. 댄스, 댄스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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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그렇지. 오, 좋아. 다리 높이 들어. 그렇지. 오. 그렇지. 오. 이야. 이야, 박수. 오, 오, 조심, 조심. 빙글빙글 돌면 어지러울 텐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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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그렇지. 한 번 더. 쭉. 쭉. 잘한다. 쭉. 쭉. 그렇지. 마지막. 박수. 적극적이에요. 한 번 더. 쭉 넘어가고. 그렇지. 쭉. 그렇지. 마지막. 그렇지. 오, 잘하네. 오, 잘한다. 또. 아니야, 다운아, 올라가지 않아요. 넘어가는 거예요. 천천히.
앉아서.
한 번 더. 그렇지. 한 번 더. 잘했어. 박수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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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점프하지 않아요. 조심해. 아이고, 내려가지 않고 다리 쭉 뻗어. 다리 쭉. 다리가 닿아요, 수루야. 너무 먹지 않고. 다리 쭉 뻗어. 선생님 잡아줄게. 쭉. 더 쭉. 더 쭉. 그렇지. 쭉. 손 놓고 간다고? 정말이야? 오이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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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케이. 한 번 더. 쭉. 쭉. 그렇지. 쭉. 요렇게. 그렇지. 박수. 그렇지. 오. 그렇지. 혼자서 해보세요. 그렇지. 혼자서 또 해보세요. 그렇지. 또 마지막. 박수. 잘 안녕. 또, 또, 또 돌아가세요. 한 번 더. 천천히, 천천히 하지 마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 또 지나가고. 또 돌아서 지나가고. 손 놓고, 손 놓고, 어깨 손 놓고. 그렇지. 이현이도 걸어오세요. 잘 가. 걸어가세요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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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또 걸어가세요. 일로 오세요. 따라오세요. 걸어오세요. 걸어서 가요. 걸어서 가요. 걸어서 가요. 걸어서 가요. 걸어서 가요.
곰이다, 곰, 곰이다. 곰이다, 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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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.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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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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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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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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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수량이, 수량이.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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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곰 지나갔나? 장난친 친구를 곰이 잡아갈 것 같은데 장난친 친구가 어딨지?
다시 일어나. 되잖아. 숨으면 되잖아. 아까 다온이가 말했잖아. 숨으면 되잖아. 아니, 아직 들어가지 않아요. 아직 곰이 안 나타났어. 곰이 안 나타났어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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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곰이다, 곰. 곰이다, 곰이다, 곰이다. 오.
이제 갔나 보다.
다시 갔나? 자, 곰이 갔나 봐요, 친구들. 아직 안 갔나 봐, 아직 안 갔나 봐. 아직 안 갔어요, 안 갔어, 안 갔어, 안 갔어. 안 갔어, 안 갔어. 곰이 장난친 친구를 잡아간다는데 누가 장난을 칠까?